계속 앞으로 나아가면서 내가 진실로 좋아하는 일을 하도록 하라. 그 외에 다른 건 일체 하지 마라. 내게는 시간이 거의 없다. 어떻게 생계를 위해 내가 좋아하지 않는 일에 시간을 낭비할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인가? 무슨 그따위 삶이 있단 말인가? 그건 사는 게 아니라 죽어가는 것이다. 신과 나눈 이야기. 좋아하는 일을 하라는 조언은 많이들 한다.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 가능할까? 그리고 좋아하는 일을 해서 얻어지는 게 무엇일까? 좋아하는 일을 한다는 건 내 마음이 시키는 일을 하는 것이다. 세상에서 요구하는 일, 보여주기 위한 일, 남들이 부러워할 일을 하는 게 아니다. 그런 일들은 이미 충분히 해보았을 것이다. 학창시절에 우리는 그렇게 공부했었다. 좋은 대학에 가야 한다는 일념하에 모두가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책상에 앉아 똑같은 교과서로 공부했다. 부모님, 선생님, 친구들이 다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하니 그대로 따랐을 뿐이다. 말 잘 듣는 학생으로 착하게 살았다. 그런데 과연 그 결과는 어떤가? 자신의 삶에 만족하고 행복한가? 만약 답답하고 뭔가 막힌 것 같은 느낌이라면 지금 자신을 다시 돌아보아야 한다. 꼭 직장 일이 아니더라도 평소에 하는 활동들이 시간을 때우고 남들이 좋다고 하는 행동을 따라하는 건 아닌지 살펴야 한다. 만약 그런 활동을 주로 하고 있다면 이제 바꿔야 한다. 자신이 진정 좋아하는 활동을 늘려가야 한다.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진정 좋아한다고 느끼는 활동을 해야 한다. 활동을 하면서 가슴이 뛰는가? 더 배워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가? 그 분야에서 더 많은 경험을 해보고 싶은가? 하루 종일 그 생각이 떠나지 않는가? 그 활동을 하는 게 기다려지는가? 진정 마음이 끌리는 활동, 좋아하는 활동은 위의 질문에 매우 그렇다고 답할 것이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 가슴이 뛰고 설레인다. 매일이 새롭다. 성장하고 싶어진다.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된다. 에너지와 활기가 넘친다. 다양한 사람들과 긴밀하게 교류한다. 자아의 틀을 깨고 새로운 모습으로 탄생한다. 이런 효과들을 얻게 된다. 단순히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다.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세상을 알아간다. 삶이 바뀌는 경험을 하게 된다. 유명해지거나 돈이 많이 벌 수도 있다. 하지만 그건 부수적인 일이다. 대부분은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버는 게 목적이다. 하지만 돈이 목적이 되면 좋아하는 일은 싫어하는 일이 되어버린다. 좋아해서 시작한 일이 돈이 안 되면 재미가 없어지고 내가 이걸 왜 하나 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목적이 돈이 되면 안 된다. 이게 참 어렵다. 다들 먹고는 살아야 하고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야 다니기 싫은 직장을 그만둘 텐데 참 어려운 문제이다. 그래서 직장을 다니면서 좋아하는 일을 계속하는 것을 권한다. 그리고 좋아하는 일로 수입도 창출할 수 있을 때가 오면 그때 퇴사를 생각해도 늦지 않다. 여유를 가지고 생각해야 한다. 싫어하는 일을 그만두고 좋아하는 일만 하고 싶은 심정은 이해하지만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타협도 필요하다. 그런 과정도 인생이라는 여행의 일부이다. 좋아하는 일로 살아가는 과정은 마냥 이상적이지 않을 수 있다. 어렵고 힘든 일들도 당연히 있을 수 있다. 하지만 그 고통을 이겨낼 만큼 가치가 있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삶을 폭넓게 경험하고 자신을 알아가고 행복이라는 것을 제대로 느낄 수 있기 때문이다.